근데 예쁜 건 얘가, 아이고, 예쁜 건 얘가 더 예쁘다. 하얀색이. 근데 눈 색깔이 신기하네.
아빠 얘도 한번 올려봐도 돼요?
만져봐.
안녕하세요. 소소킴 TV의 소이키입니다. 오늘은 앵무새 카페에 왔습니다. 저희가 아직 앵무새와 친해지지 않아서 지금 친해지고 있는 중입니다.
아빠.
오, 깜짝아.
말 한번 해보세요. 말 따라하는지 말을 한번 해보세요.
안녕? 따라해봐. 안녕? 아직 아기라서 지능이 좀 낮은 것 같아요.
아니, 손에 이렇게 갖다 대는 거 해봐봐. 손에 올려봐.
손에 한번 손에 올려볼까요?
응, 손에 올려.
이렇게 해주면 되나요?
너가 들어야지. 그렇지. 잡아야지.
날개를 잡지 말라는데.
감싸면 되잖아. 날개를 따로 잡으라는 게 아니고 감싸라고. 두 손으로 감싸.
수연이 한번 해볼래?
아니요.
해봐. 얘부터 해. 네가 얘가 순한 것 같아.
아니, 얘가 더 순한 것 같아.
얼른 해야 돼. 얼른 해.
아빠 근데 이거 어떻게?
못하겠어?
잠깐만. 얘 올려줘, 얘 올려줘.
얘. 근데 얘한테 잠깐만.
야, 너 거기 더 줘.
잡아, 그냥 잡아.
수연, 너 손 던져. 돼.
위로 올려야 돼, 소연아.
아니, 지금 내려놓고. 잡지 마.
올려. 너도 해봐. 너도 두 손을 한 손으로 잡고 올려. 세게 꼭 잡아. 그렇지. 그치?
어, 됐다.
하니까 쉽지?
아.
꼬리까지는 잡지 말고.
음.
그러면 얘 손을 올릴게요.
올려봐. 잡아봐. 꼭 잡아. 노란 앵무니.
얘는 모란 앵무예요. 그러면 한번 제가
그러면 얘 손을 올려.
손에 안 올라간대. 어깨 위로만 올라간대. 이렇게 하면 아까 봤잖아. 한번 잡아봐봐.
자, 손에도 올라가네.
손에도 올라가네요.
좀 이따가 어깨로 가는 거야, 어깨로 가지.
어깨로 가.
<laughs>
<laughs>
곧 갈 것 같아요.
이렇게 하고
어깨로 간다, 어깨로 간다, 어깨로 간다.
아, 간다. <laughs>
어, 진짜 그러네.
여보, 빨리.
언니, 얘 사진 찍어야 돼.
아빠가 찍어서 너희한테 보낼 수 있을 거야. 잘하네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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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야.
그렇게 해도 아까 내려왔어.
아니, 아니, 그렇게 하면 잘 안 내려와. 이제 무서워서, 지도 무서워서 안 내려와.
나도.
너도 할래? 소연이한테 한번 줘봐봐. 소연이 너가 이렇게 잡아야
아빠가 올려주면 안 돼요?
돼.
있어, 있어, 가만, 가만 있어. 기다려. 언니가 해줄 거야, 언니가 해줄 거야. 그렇지.
아, 올라갔어.
조이가 잘하네. 조이하고
소연이는 작은 앵무새가 좋다.
잘 맞나 보네.
소연이는 아까 작은 앵무새를 잘 너는 약간
나는 큰 애를 해.
나 작은 앵무새 할래요.
아니, 이번에 다시 한 마리, 한 번 더 달라 할 때는 작은 앵무새 달라 그래.
아빠, 근데 사랑이
모란 앵무입니다. 야, 너 똥 싸지 마라. 나도 가져가 볼게, 다시. 아, 야야야.
한번 해보니까 괜찮지? 이제 좀 할 수 있어.
앵무새인데 얘가 이제 얘는 지금 아직 애기라 가지고 첫 번째 앵무새도 애기였는데 얘는 아, 똥이다.
애기라서. 아, 예.
<laughs> 똥이 없어졌어.
<laughs> 동이야?
<laughs> 여기 앵무새가 애기라서 적응을 못해서 지금 못 만지고 있어요. 이따가 만지고 나서 만납시다. 똥 만지고 있어. 쓰다듬쓰다 하면 있을까요? 아이고, 사이 좋아 보인다.
근데 얘가 좀 더 좋아.
귀엽다.
이제 안정이 됐다, 그지? 이제 두 마리 있으니까 안정이 된 것 같아.
먹는구나.
어? 너 왜 놓쳤어? 나 내가 한번.
앵무새 먹마.
아, 아이, 귀엽다. 걸렸다.